채권 채무 관련 범죄 경찰 조사 발언 조심하라고들 해. 실제 사례가 있을까요? 채권 채무 관련 범죄 사건에서 경찰 조사 초반에 피의자가 발언을 신중히 관리하고 변호사와 함께 조사 전략을 세운 경우 조사 기록을 유리하게 활용하여 혐의 경감, 약식 기소 후 감형 혹은 무죄 판결을 받은 사례가 존재합니다. 변호사와 함께라면 조사 전 사건 경위, 채권 채무계약서, 거래 내역, 금융자료 등 관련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예상 질문과 함정 질문에 대비한 유리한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조사 중 불리한 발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의 조력은 조사 반복 및 확대 방지, 법리적 쟁점 정리, 혐의 경감과 무죄 가능성 확보 등 사건 전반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데 필수적이며 초기 단계에서부터 재판 과정에서 실질적인 유리함과 법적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